기사님 채용과 관리를 맡고 있는 선임팀장 서희진.
정과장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이일선 기사님과 현장 배송 같이 하면서 쿠팡 어플 사용법, 동선 짜는 팁, 기사님께 듣는 현재의 쿠팡 물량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거 진짜 가볍게 생겼어요.
아, 이거는 엄청 가벼워요.
어, 그 이거 단가 똑같은 거잖아요.
네. 아, 저 똑같아요.
우와.
이게 이제 4층이에요, 4층.
네. 왜 옆에서 여셨어요?
어, 2미터는 옆에서 다 이렇게 이렇게.
아, 상차하실 때.
네.
오늘 배송 수량 몇 개 갖고 오시- 나오셨어요?
오늘 242개 들고 나왔습니다.
242개요?
네네. 네.
한 집에 최대로 많이 넣어보신 게 몇 개 정도까지 넣으셨어요?
30개였던 것 같아요.
30개?
네. 완전, 네.
진짜?
진짜. 완전 로또 맞은 날이에요, 로또 맞은 날.
이야. 와, 대박이다.
네.
진짜 밥이 꿀맛 같으셨었겠네.
네.
<laughs> 와, 같은 생수여도 뭐 생수 기사님들도 마주친 적 있으세요?
아, 네네네. 이게 저희한테 먼저 여쭤봐요. 단가가 얼마라든지 막 이런 거.
아,
저희는 왜냐면 이제 아, 뭐 이런 데를 단가를 대충 아니까 이제 그분들은 이제 저희 쪽 잘 모르셔서 먼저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좀 단가 이런 거 먼저 여쭤보시고 저희한테 대답해드리면 사실 그런 데서 좀 많이 되게 많이 놀라시긴 하세요.
아, 같이 일하고 있는 기사님들 중에서 오신 분 없어요?
네. 아, 있어요. 저희 센터에.
아, 있어요?
네, 남양주 센터에 제가 알기로는 세 분 계세요. 세 분.
오, 아시,
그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270개, 80개 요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오, 오,
두 배에서 많으면 2.5배 정도?
아,
네.
오, 진짜?
네네네.
아, 대단하시네.
네.
역시 단가가 최고죠.
맞습니다. <laughs> 여기 보면 좌표 찍는 거 있어요.
네.
음,
이거를 두 번을 클릭하면 이렇게 입을 벌려요.
아,
음.
들고 계셔보세요. 다음 주 여기 갈 거니까 찍어보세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좌표가 움직이면서 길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보고 이제 그냥 다니는 거예요.
우와.
음.
이게 처음에는 운전하나 이거 보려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적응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네. 우와. 친, 친,
와우.
베테랑. 네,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풍선을 클릭하면
네.
이렇게
네.
음.
지번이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서 번지수 이거 확인해서 들어가시고 요게 이제 물 종류예요.
네. 어.
그럼 보시면 네, 1리터 곱하기 3으로 돼 있으니까 네, 3팩 이렇게 보면 돼요.
몽베스트. 세 팩.
세 개? 오, 꿀팁이에요.
네, 53번지.
우편물 확인하기.
네, 이게 원래 도로명 주소가 여기 있는데 저렇게 보시면은 59- 저렇게 적혀 있는데 안 적혀 있으면 저 우편, 예, 우편, 우편물 이렇게 보면은 적혀 있으니까
어. 그쵸, 그쵸. 근데 여기 나 신축 건물이라 그런가 봐요. 네, 맞아요.
꿀팁, 꿀팁. 입니다.
몇 층이에요?
여기서 배송 완료 누르고 사진 촬영.
네. 호수랑 리포트랑 같이 나오게.
네. 그리고 첨부 완료 누르면 풍선이 이렇게 살아요.
그러면 끝. 음, 배송 완료.
그치? 어 힘들어. 내가 배송할 집이 우측편에 있어야
배송하기가 편하다.
그쵸 들어가기가 골목길 들어가기가 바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좌측 그래서 하는 원래는 이렇게 여기도 빼꼼이 있고 여기도 빼꼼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오는 게는 원래 정상이에요.
네. 음. 네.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유턴 받아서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가 별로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럴 때는 확대해서 보면은 이제 큰 길을 기준으로 저는 잘라요.
에.
그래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아, 그것도
음.
그냥 예, 예, 예.
방법이네요.
이런 식으로.
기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아파트나 연립 돌 때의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일단 기사님들 이제 개인 차가 있는데 개인 차기보다 성향차가 있는데 네네.
네. 아, 네네.
일단 주택가들은 사실 아파트 많은 지역에 비해서 속도가 한 1.5배에서 2배 정도는 사실 더 빨라요. 근데 대신 이제 장점은 속도가 빠르다는 건데 단점은 근데 이제 몸이 좀 많이 힘들어요.
음. 어,
아고는 본인 이제 성향 차이에 따라서 아마 그런 기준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저희가 배송하게 되다가 그걸 다 기억을 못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무슨 사, 사- 어, 상황이 발생이 되면 특이 상황이 발생이 되면 저희는 다 팀장님한테 바로 다 전화해서 다 여쭤봐요 다시.
네. 아, 그러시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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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팀장님, 다재다능하신 분이다.
네.
이렇게 두 개 이상은 카트 끌고 가는 게 편하겠어요. 그쵸?
아, 그렇죠. 엄청 편하죠. 네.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네, 맞아요.
어머! 어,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맞아요. 이게 안 남았 이제 두 집 남았어요.
아, 비법 공개. <laughs> 오, 1층!
처음에는 사실 제 생수 이러면은 진짜 거리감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이제 몸이 너무 힘들 거다.
네. 음.
이런 그냥 고정관념이 있는데 사실 힘든 건 맞지만 그래도 한 달 정도 좀 이제 몸 적응하는 데만 지나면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는 뭐 몸 힘들다 이런 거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신규 막 브랜드도 들어오니까 가구수도 가야 될 집이 이제 점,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제
어,
기사님도 당연히 처음에는 힘드셨겠죠.
아, 그렇죠. 한 달은 저도 좀 많이 좀 이렇게 몸이 안 쓰던 근육을 막 쓰다 보니까 그런 거에 조금 힘이 들었는데 그거 저, 적응 기간 지나면 예, 힘든 거는 <laughs> 이제 네, 다, 네, 네,
모든 기사님들이 다, 예,
네.
네, 네.
생활 근육이 붙는 거죠?
네. 아까 물 네 개 드시는 거 보셨죠?
예, 어우, 멋집니다.
어, 손가락 신경, 타노스의 손가락이야.
다음에는 옆구리 껴서 여섯 개까지 <laughs> 보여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응.
저희 퇴근이네요.
네, 퇴근입니다.
어, 제가 쫓아다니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기사님?
지금 이제 업무 끝나서 완료방에 지금 보고하고 있습니다.
음,
몇 개 했는지.
어,
단톡방에 단톡 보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일까요?
지금,
지금 3시 20분입니다.
3시 20분.
어, 해 있을 때 끝났어.
와, 242개.
네.
지금?
해 있을 때. 아닙니다.
다른 분들 끝나신 분들 있으신가요?
아, 네, 있어요.
음.
1시에 지금, 아까 1시에 215개 하신 분 끝났고, 네.
와.
오!